루앙프라방 탁발 공양 참여하기. 루앙프라방의 새벽을 특별하게 만드는 풍경, 바로 탁발 공양입니다. 이른 새벽 일어나기. 탁발은 해 뜨기 전에 시작되니 조금 힘들더라도 일찍 일어나야 해요. 내가 가진 것을 나눈다는 의미를 생각하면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탁발 공양물 구입. 현지 상인에게 찹쌀밥, 과일, 떡 등을 구입하면 돼요. 돗자리도 함께 빌려주니 걱정 마세요. 자리에서 대기하기. 적당한 위치에 앉아 기다리면 됩니다. 남성분들은 서서 참여해도 괜찮아요. 탁발 공양하기. 손을 깨끗이 하고 한입 크기로 뗀 찹쌀밥을 지나가는 승려들의 발우에 조심스럽게 넣어주세요. 승려들의 몸이나 그릇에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는 센스. 공양물이 다 떨어져도 행렬이 끝날 때까지 합장하고 기다려주세요. 승려들이 받은 공양물을 가난한 이웃과 나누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입니다. 새벽거리 산책하기. 공양이 끝나면 루앙프라방의 고즈넉한 아침 거리를 걸어보세요. 한낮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라오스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